거죠. 자, 이제 사 강전 첫 번째 경기 기대가 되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아, 또 현장 누구죠? 네. <laughs> 듀락. 듀락. 듀락이죠. 네, 듀락. 정말 재밌는 듀락 만나보겠습니다. 듀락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DULOCK 두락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정말 팔 강전이 어마어마해서 정말 스펙타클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인터뷰를 우측에 있는 팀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사 강전 첫 번째 경기 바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듀락 나와주세요.
Here I am. 두락 여기 있습니다. <laughs> 자, 이제 아, 비트 세이버 가야죠. 광선검 들어야죠. 아, 정말 광선검 우와우 이거 한번 해야죠. 각오 어떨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수아입니다.
오지엔의 딸, 그죠? 최초의 게임돌이 되고 싶다 이런 각오가 있었어요. 비트 세이버 어떨 것 같아요? 그룹으로 이번 승부를 확실히 보여주겠다라는 수아 N의 첫 번째 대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 세이버, drop the beat, let's go. 드드드드락입니다. 아, <laughs> 사 강전 이제 또 두 번째 경기가 남았습니다. 자, 아, 바로 이분들의 아, 각오, 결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대전 허리케인, 대전 돌풍 대돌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어, 바로 바로 돌려 돌려.
어, 갑작스러운 김영정 안무를 네, 다 돌려놓으려고.
네.
자, 사오정 씨.
네.
네. 네.
아, 나봐.
지금 나, 지금 그래픽으로 나방 나오고 있을 거예요.
나봐.
아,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픽 나방 나오고 있습니다. 사 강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트다운 쓰리, 투, 원, Let's fight! 아, 왔어. 왔어. 느낌이 있습니다, 지금. 자, 인터뷰를 한번 해볼 텐데, 태민 씨. 사실 현민 씨도 칠백이십 도 발차기 한번 보여줬고, 아, 민지 씨도 킥 한번 보여줬는데, 아, 태민 씨가 뭘 보여주지 않아가지고 살짝 아쉬운 감이 있었단 말이죠. 뭐 보여줄 게 있을까요?
아주 간단해요, 그냥. 아!
온다, 온다.
간단한 거 보여드렸습니다.
와! 이야, 진짜 일직선으로 쭉 붙었네요.
네, 제 주특기예요. 네.
와, 중력을 무시한 것 마냥. 와, 진짜 지금 컨디션이 괜찮습니다.
네, 오늘.
오, 좋습니다. 양팀 지금 각오가 대단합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트다운 쓰리, 투, 원, 쏘세요.
듀락 나와주세요.
이야, 우승을 해버렸습니다. 야, 진짜로 두 분 너무나 축하드리겠고, 오늘 인피니트 파이어 최종 우승은 김진걸, 채경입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현장에 있는 저 MC 두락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나있던 MC 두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